공식 광고판을 가져왔네. 이번 행사의 허가증이라고도 할 수 있지.
우와, 이거 설마 소머리 청년과 붉은 방망이를 그린 거야? 너무 과하잖아.
훌륭해. 이 몸의 걸작은 아니지만 이 구도와 윤곽을 좀 봐. 아주 멋지고 기품 있어. 곤충 싸움 강자인 이 몸의 기세를 완벽하게 표현했군. 여기 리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높임말이 뭐였더라?
형씨.
그래! 이 형씨의 그림 실력에 감탄했어. 아라타키파를 대표해 감사를 전하지.
과찬이군, 아라타키파의 대장. 난 일개 이야기꾼일 뿐인걸. 이 그림은 총무부의 한 아가씨의 작품이야. 평소 연비 씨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런 행사가 있다는 걸 듣고 바로 그림을 그려주셨지.
은인의 선물이었구나. 이런 것까지 고려해주다니 엄청난 센스야.
하나카도 장군에게 듣자 하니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은 의미가 남다른 무척 원대한 계획을 가진 수행이라더군. 난 곤충 싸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왔는지라 꼭 해보고 싶었어. 어쩌면 곤충 싸움에서 영감을 받아 좋은 이야기를 써서 이웃들에게 들려줄 수 있을지도 모르지.
곤충 싸움은 재능도 무척 중요하지. 바공의 백철당 딸보처럼 말이야. 입문을 했을 때부터 실력이 범상치 않았거든. 이 형씨가 곤충 싸움의 재미를 알게 되면 이야기를 통해 제대로 홍보해줄 수도 있겠어.
뭐? 그런 엄청난 일이? 그럼 형씨, 뭐라고 했더라? 아, 한 수 가르쳐주오!
훌륭하군. 아라타키파의 자랑인 곤충 싸움이 이토록 치열한 각축전으로 발전했다니. 아주 멋진 이야기를 쓸 수 있을 것 같네.
형씨, 한 수 가르쳤어. 즐거운 대결이었어.
한 수 배웠어겠지, 운이의 왕.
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. 어쨌든 와줘서 고마워, 형씨.
아라타키파 대장도 수고가 많네. 난 한동안 이곳에서 곤충 싸움을 구경하며 소재를 구해볼 생각이야. 난 신경 쓰지 말고 마음껏 즐기게.
정말 교양 있는 상대야. 계속 듣고 있으니 머리가 좀 띵한 게 곤충 싸움 말고 다른 지식도 습득한 느낌이랄까? 이번 아라타키 반짝반짝 갑각 곤충 싸움 수행은 시작이 좋군.